그 자리에서 그냥 마음에 들었으면 야구장 데려가주고 싶다. 이런 마음이 든다니까?
그치.
그럼 애프터 100%지.
근데 걷다가 다음 주 언제 되세요? 이렇게 하는 거 아니고. 어? 근데 이런 아이 컨택 말고. 아, 거기 어딘데요?
찐 언니들이 도와주는
인생 고민 해결 백서 마녀 살롱!
마녀
Hi, 여러분 안녕.
아!
아, 오늘도 많은 사연들이 왔지만 그 중에서 애프터를 하고 싶은 여자 유형은 어떤 유형들이 있나요?
응, 응.
정리 한번 해주세요.
음. 음, 음, 음.
이런 얘기가 왔어요. 이제 우리도 소시적에 많이 받아봤고 안 하기 힘들지.
아, 그렇죠.
요 부분 편집해줘. <laughs> 아무튼 <laughs> <laughs> 왜 집신도 다 짝이 있는데.
<laughs> 왜 여기가 제일 재밌는데 왜? 어. <laughs>
Anyway, 우선 제일 먼저 내 주변에서 제일 얘기가 많이 나오는 건 티키타카가 잘 되는 여자가 좋다.
음, 음. 그러니까 나도 약간 비슷한 맥락으로 리액션 좋은 여자.
그래. 잘 웃고, 아, 너무 말을 센스 있게 잘한다. 그냥 요 정도만 말해줘도 엄청 티키타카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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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맞아, 맞아, 맞아.
큰 거 말하는 거 아니거든?
맞아, 맞아.
근데 그게 생각해보면 반대에 앉아있는 사람에 대한 존중감 아니냐?
맞아, 매너야. 어.
존중감만 있으면 이건 어렵지 않은 것 같아.
응. 응, 응, 응. 그러니까 만나기 전에 보통 카톡을 하면서 약간 간을 보잖아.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. 그때도 카톡을 적당히 잘 해주는 게 좋은데 나는 또 너무 친해지는 건 비추야.
만나기 전에.
어, 만나기 전에. 서로 사실 마음에 안 들 수도 있는데. 그래서 이제 그거는 좀 적당히 해야 되고, 리액션을. 근데 이제 만나서 이 리액션은 기본적으로 내가 애프터를 받고 싶다는 건 내가 이 남자 마음에 드는 거니까 마음에 안 드는 케이스는 우리가 얘기를 안 할게.
그치.
마음에 드는 거니까 리액션을 많이 해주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. 그게 그 상대에 대한 존중이기도 하고 이 사람을 되게 기분 좋게 해주는 일이기도 해.
맞아, 맞아.
맞는 부분도 있고 안 맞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야. 근데 안 맞는 부분은 그렇게 생각하세요? 아니면 아, 그런 거 좋아하세요? 저는 이런 거 좋아하는데 라고 해주면 그게 맞는 티키타카 리액션이지.
맞아.
저 사람이 스포츠 좋아하는데 나 스포츠 하나도 몰라. 그러면 무슨 대화를 해요? 라고 하면은 그거는 이제 어려워지는 거지. 무슨 스포츠 좋아하세요?
맞아.
질문해주면 되잖아 그냥. 그런 게 완전 호감 표현이지. 호감 표현. 그러면 이 남자 입장에서는 이 여자가 나한테 되게 호의적이다. 한 번 더 만나보고 싶다. 그리고 그 자리에서 그냥 마음에 들었으면 야구장 데려가주고 싶다. 이런 마음이 든다니까?
그치.
그럼 애프터 100%지.
근데 내 입으로 저는 야구장 한번 데려가시면 안 돼요?
응, 응,
이게 아니라, 저는 야구 한 번도 가보고 싶었는데 가본 적이 없어갖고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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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잘 몰라요.
잘 됐다. 뭐 이런 거 있잖아. 잘 됐다. 그럼 같이 가면 좋겠다.
거기까지 스탑이야.
뭐 이렇게. 응.
근데 걷다가 다음 주 언제 되세요? 이렇게 하는 거 아니고, 다이어리 바로 피면 안 되고, 자기야.
안 되고. 응, 응, 응.
그 정도. 그냥 쓱 던지는 거.
응, 응, 응. 그렇지.
그럼 그 공은 받아야지, 남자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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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렇게 해서 바로 이어지는 거.
응, 응. 또 뭐가 있어?
내 주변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통계는 아이 컨택이야.
응. 아, 그렇지.
그리고 대화할 때 계속 핸드폰 자꾸 보는 사람 있지.
응.
네, 아, 네, 맞아요. 저 파스타 좋아하는데 아, 아, 네, 거기 맛있죠. 이거 안 돼.
너무, 너무 그건 개매너야.
진짜 매너 없어 보여.
어,
그리고 이런 얘기도 하더라. 들을 땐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빤히 쳐다보다가 왜 파스타 안 좋아하세요?
응,
이렇게 얘기하면 아니요, 좋아해.
어.
<laughs> 이렇게 할 때 갑자기 <laughs> 이런데 그러면 그때 확 무너진다는 거야.
귀엽다. 귀여워. 어, 진짜?
왜냐면 항상 웃고 있는 거보다 조금은 얼음공주 같았는데 어,
응, 응. 응, 거기서 약간 딱 풀어질 때. 그리고 왜 좀 그런 거 있잖아. 내가 낯을 가리는 성격일 수도 있잖아.
음, 음, 음,
여잔데. 그러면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약간 표정이 좀 굳어 있거나 뭐 말을 잘 못할 수도 있는데 자기가 좋아하는 거 얘기할 때 왜 여자들이 막 갑자기 텐션 올라가지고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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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음, 음, 지금처럼 자기처럼 이렇게 있다가 아, 아니요, 저는 다 잘 먹어요.
응, 응, 응.
아,
이렇게 하고 있다가 빵 좋아하세요? 혹시 거기 그 빵 먹어보셨어요? 어, 거기 진짜 딸기 카스테라가 진짜 맛있는데 막 이런 거 얘기할 때 너무 귀여워 보이지 않아?
저절로 척추가 서.
어, 어. 어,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, 어.
재밌는 얘기할 때.
그런 거 너무 사랑스럽지. 응, 응, 응.
그치, 그치. 근데 자기 애들아, 이런 사람은 남자친구가 계속 있어.
응.
없기가 힘들어.
어, 꽤 힘들어?
어, 주변에 남사친도 많고, 왜냐면 공감력이 좋으니까.
응. 어, 그럼.
그러니까 남자를 안 사귄다 하더라도 친구들이 와서, 야, 나 여자친구랑 헤어졌는데, 나랑 뭐, 카스테라나 한 조각 하자.
그럼 위로해주지, 또.
뭐, 이렇게 왔어.
응, 응.
그럼 또 들어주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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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러니까 주변에 항상 사람이 많지.
맞아.
음.
그러니까 이게 또 굳이 막 내가 성격이 막 E가 아니고 뭐 I일 수도 있고 소극적일 수도 있고 내향적일 수도 있는데 막 아, 정말요?
음.
진짜 웃기다! 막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야.
아! 아니야.
그냥 정말 그 사람의 말을 귀 기울인다는 뭐 아이 컨택 정도만 해주고 아 진짜 그러네요.
맞아.
어, 저 그게 되게 공감 가요. 뭐 이 정도로만 리액션을 해줘도 남자들이 아, 이 사람이 나의 말을 진심으로 듣고 있구나.
그치.
어, 어, 어.
근데 이런 아이 컨택 말고. 아, 거기 어딘데요? 아, 저는 파스타 안 먹어요.
아, 아, 예, 거기 알아요. 예, 예, 예.
거기 마늘 냄새 많이 나지 않아요? 응. 저 싫던데.
예.
제 스타일 아니어갖고.
아, 마늘 좋아하시는구나. 저는 별로.
음. 근데 왜 사람 안 됐지? <laughs>
네? 이렇게 하면 안 돼?
그래, 이런 거랑 이렇게 밑에서 사람 위로 쳐다보는 거 있지.
응, 응, 응.
이런 거. 근데 이거를 어떤 여자애들은 자기가, 왜냐면 이게 셀카각이잖아.
예뻐 보이는 줄 알고.
이렇게 쳐다보는데 이게, 근데 이것도 표정이야.
응, 응.
이렇게 하면서 있는 거랑, 거기 파스타예요?
<laughs> 하지 마.
응,
기분이 안 좋아.
별로던데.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진짜 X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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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턱 이렇게 하지도 말고 이렇게 하지도 말고 위치를 유지하란 말이야.
턱 개지 말고. 아니, 애프터 잘 받는 법 이렇게 디테일할지 몰랐지.
그럼 어려워, 사람의 마음을 산다는 건.
그럼.
아무튼 소개팅 시간 내서 또 내 인생에 아까운 시간 내서 나간 거니까 좋은 관계 맺어갈 수 있도록 우리 많이 애프터 받읍시다요. 안녕.
안녕.
구독, 댓글까지 해주자.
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자.